공급을 많이 해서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의해서 조금 집값을 낮추겠다, 뭐 이런 식의 접근인 것 같고, 세금이나 뭐 거래 제한 이런 규제로 집값을 때려잡는 거는 안 하겠다.
네.
본인 생각이 바뀌었다라고 표명을 했어요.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되면은 지금 공약들이나 본인의 발언들을 뒤로 하고 완전히 또 규제 강화, 그다음에 뭐 세금 증세 이런 것들로 드라이브를 걸 것이다라고 예상하는 부분들인데, 저는 사실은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네.
증세를 무조건적으로 무슨 양도세를 엄청 때리고 막 그런 식으로 문재인 정부식으로 가지는 저는 않을 것 같다.
안녕하세요. 부읽남TV의 부읽남입니다. 대선이 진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는데, 그래서 모셨습니다. 분전 아카데미의 김건우 대표님과 함께 최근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되고, 그리고 이제 대선 이후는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지금 딱 모신 날로 14일 정도, 13일, 12일 정도 뒤면은 딱 2주 뒤에 대선입니다.
대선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대선 후보들 그 지지율을 보면은 어쨌든 2강이에요. 1강, 1중, 1당이라고 봐야 되나?
중일약, 그죠? 네.
뭐 그 정도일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지금 어쨌든 부동산 이 시장이라는 건 정책과 워낙 밀접하다 보니까 향후 이제 앞으로 5년 부동산 정책 어떻게 될지 걱정들이 많으신데, 이걸 공약에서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이재명 후보, 뭐 김문수 후보, 뭐 부동산 정책 뭐 간단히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공약집을 좀 봤을 때, 공약 내용들을 봤을 적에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사실은 별게 없는 게 제일 눈에 띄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지난 대선 때는 부동산 관련 공약 혹은 사회적으로 부동산 관련한 이슈들이 굉장히 큰 화두였어요.
별게 없다. 1번이었어요, 1번.
사실은 부동산 때문에 정권이 바뀌었다, 요 얘기가 많을 정도로 그게 큰 화두였는데, 그래서 부동산 정책들이 굉장히 세부적으로 빡빡하게 나왔어요.
네.
특히 그 민주당 당시에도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뭔가 때려잡겠다는 그런 류의 정책들이 좀 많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아무래도 대선이 치러진 이유도 사실은 좀 평소와는 좀 다르고, 그 다음에 지금 좀 화두가 되는 것들이 뭐 집값이 오른다 이런 것보다는 경기가 침체되고 살기가 어렵다 뭐 이런 쪽이기 때문에 사실은 부동산 정책들이 되게 명확하게 나오지 않은 측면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그냥 이거는 추정인데 느끼기로는 민주당 쪽에서는 지금 명확하게 지금 1위를 달리고 있는데 트집 잡힐 굳이 뭐 규제 이런 공약들을 내세울 필요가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면은 특별하지 않고 되게 뻔한 내용들이고, 그 정책이 약간 구체적인 정책이 있는 것도 이거는 뭐 그냥 ideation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네. 네.
꼭 그걸 가지고 예를 들면 무슨 333 정책 이런 거 하면 그냥 아, 그냥 뭔가 브랜딩 하려고 그냥 만든 거구나. 뭐 그래서 굉장히 특별하게 없었다.
네.
요게 사실은 제일 크고, 그래도 조금 분석을 좀 해보자면은 아무래도 이재명 후보 쪽은 그 지금 우클릭으로 지금 많이 유명하잖아요. 지금 많이 얘기가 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생각보다 규제 정말 규제를 해서 집값을 낮추겠다 이것보다는 뭔가 조금 더 그동안에는 국민의힘이 했던 것 같은 느낌의 시장 친화적인 얘기들도 많아요. 그러면서 이제 공급을 많이 해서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의해서 조금 집값을 낮추겠다 뭐 이런 식의 접근인 것 같고, 이 공약집 말고 저는 이 공약집 말고 이재명 후보 본인이 여러 유튜브 경제 채널 이런 데 많이 출연을 했어요.
네. 네.
그리고 뭐 경제 유튜버들 모아가지고 뭐 하는 그런 뭐 간담회식의 그런 것도 있었고요. 거기서 나온 얘기들을 조금 또 참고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눈에 띄었던 거는 세금이나 뭐 거래 제한 이런 규제로 집값을 때려잡는 거는 안 하겠다. 그 다음에 본인이 예전 전 대선 후보였을 적에는 이 집을 가지고 투자 대상으로 삼는 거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해요. 그거는 하면 안 되는 거고, 집은 거주하는 곳, 살 곳, 요렇게 생각했는데 본인 생각이 바뀌었다라고 표명을 했어요. 뭘 바뀌었냐면은 우리나라의 현재로서는 아직까지는 투자할 만한 마땅한 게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요 부동산을 갖고 투자를 했던 거고, 그 시장은 일단은 냅둬야겠다.
네.
그렇게 돌아갈 수 있도록 그 시장 자체를 인정하고 냅둬야겠다. 하지만 그 투자 시장 밖에 있는 사람들도 거주하고 하고 싶은 그런 집들을 맘 편하게 얻을 수 있게 그거는 정부가 책임지고 공급을 하겠다. 그래서 공급 정책을 보면은 이재명 후보 쪽에서는 확실히 공공 쪽, 공공 위주로, 그다음에 공공 위주, 공공 임대, 분양도 공공 분양 요런 쪽을 중심으로 좀 이렇게 공급 정책을 취하려고 하는 것 같고, 김문수 후보 쪽에서는 그러니까 그 공급 정책도 많은데 약간 민주당 쪽과 차별화가 되는 것은 아무래도 규제 완화가 좀 더 명확하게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비교하자면은 민주당 쪽은 규제 유지, 안 건드리겠다.
네.
괜히 건드리면 부작용만 나더라.
그냥 현 상태 그대로.
현 상태로 안 건드리고 이걸로 대체적으로 쭉 가겠다. 김문수 후보 쪽은 뭐 재초환 폐지, 뭐 분양가 상한제 완화, 요렇게 약간 완화적인 규제 완화적인 측면하고, 거기다 공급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세게 화이트 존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화이트 존 같은 경우는 지금도 일부 지역에 지정할 수는 있어요. 근데 거의 안 하고 있는데, 거기가 이제 뭐 용산 국제 업무지구 같은데 할 수도 있고, 좀 아마 하겠다라고 오세훈 시장이 저렇게 발표를 했고, 그다음에 창동에 이제 차량기지 그거 개발하면서 뭐 바이오 혁신.
네.
그래서 대체적으로 지금 화이트 존이라고 하는 곳들은 업무지구나 상업지구를 막 용적률 1500%, 막 완전 초고층 요렇게 하는 그런 완전 규제 프리 존으로 만드는 거군요. 근데 어쨌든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지금 그거를 주택 사업에 도입을 하겠다라고 공약에는 담은 거죠. 얼마나 가능할지 모르겠죠.
네.
뭐 용적률 1500%짜리 집도 나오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서울의 뭐 그러니까 주요 핵심 지역에도 완전히 용적률 높은 것들을 많이 공급을 해서 공급을 많이 하겠다. 민간 쪽으로 많이 이렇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다음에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 공약집에 나온 거에 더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각 후보들이 얘기한 것들을 조금 더 참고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을 둘 다 활성화하게, 요거는 거의 스탠스는 같아요. 근데 구체적이진 않아요. 뭐 어떻게 구체적으로 뭐 용적률 몇 퍼센트까지 하겠다, 뭐 재개발 재건축을 어떻게 활성화하겠다, 이런 건 없어요. 아무래도 지금 조기 대선이다 보니까 그런 걸 꼼꼼히 준비할 시간은 좀 없었던 것 같고, 그래서 어쨌든 간에 둘 다 그 용적률 이런 것들을 완화해서 재개발 재건축을 활성화하겠다, 요거까지는 좀 공통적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의외로 생각보다 재개발 재건축 관련해서는 좀 유사한 방향성이 있는 거고, 그 외에 재개발 재건축 정비사업 외에 다른 공급에 있어서는 이재명 대표 측에서는 좀 공공, 그 다음에 택지지구 개발, 뭐 4기 신도시 얘기도 공약집에는 없지만 본인이랑 민주당 측에서 이렇게 발표할 때는 얘기를 했으니까 택지지구 중심, 그 다음에 공공 중심, 이쪽은 민간, 그 다음에 규제 완화를 통한 고밀 개발, 이런 쪽으로 좀 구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어쨌든 간에 이 정책이라는 것이 결론이 나야지만 이제 어느 정도 뭐 방향성 설정이 되겠지만, 현재 지지율 기준으로 많이 봤을 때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된다고 하면 그거를 제일 걱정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그전에는 어차피 윤석열 정부 때도 민주당에서 이제 국회를 지금 대부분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김문수 후보로 많이 바뀌어봐야 뭐 좀 제한적일 것이다.
그렇죠. 그렇죠.
어떤 뭐 법 개정이나 이런 것들은. 그러면 그거는 이제 원래 됐던 그걸 이제 분위기를 이어가는 거라고 이제 해석하면 그만인데, 이재명 후보가 이제 당선이 되시면은 이제 국회와 이제 행정이 모두 다 이제 한 당에서 일치가 되니까 이때부터는 이제 뭔가 드라이브를 걸어도 이제 뭐 사실상 이제 막을 부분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과거처럼 다시 또 증세를 하면 어떡하냐 이 부분을 제일 걱정하시고, 그러니까 아마 그 후보도 이재명 후보님도 아, 증세는 안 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네.
이게 대선 이후에도 그 어떤 말한 게 이어질까요? 아니면 여기서 이제 좀 변수가 생길 수도 있을까요?
그래서 사실은 많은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측면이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번 대선은 공약만 갖고, 특히 부동산 정책에 있어서 공약만 갖고 판단하는 데는 좀 한계가, 일단은 준비 과정도 좀 짧았던 것 같고, 공약 내용을 보면은 약간 있는 대로 말하면 약간 부실한 느낌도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아, 고민이 좀 짧았구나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그러면은 실제로 정부가 출범하면은 조금 달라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좀 고민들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런데 저는 이거는 이제 사람에 따라 다른데, 그러니까 대부분의 지금 그 특히 말씀하신 증세를 걱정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되면은 지금 공약들이나 본인의 발언들을 뒤로 하고 완전히 또 규제 강화, 그다음에 뭐 세금 증세 이런 것들로 드라이브를 걸 것이다라고 예상하는 부분들인데, 저는 사실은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네, 네. 네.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는 게 지금 어쨌든 그 문재인 정부 때 했던 것을 약간 타산지석 삼아서 그때 너무 규제 강화와 막 증세, 중과세 이런 것들 때린 것들이 오히려 뭐 공급 문제를 발생하거나 혹은 매물 그 거래 시장에서도 매물을 묶게 만들면서 그게 오히려 가격 상승을 불러일으킨 그런 측면이나 그런 것들로 봤을 적에 아 그런 게 문제가 됐다라는 것을 어쨌든 민주당 이재명 후보 혹은 이재명 후보 측근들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증세를 무조건적으로 무슨 양도세를 엄청 때리고 막 그런 식으로 문재인 정부식으로 가지는 저는 않을 것 같다.
네. 네. 네.
본인들의 발언도 그렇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민주당 내에서 나오는 지금 대선 준비하는 그런 과정들을 봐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는 생각하지 않는데, 지금 제가 추정하는 거는 요거는 모르는 일이에요. 모르는 일인데 추정하는 거는 일단은 사실 양 후보 다 마찬가지인데, 그러니까 정권이 새로 출범을 했을 적에는 지금 공약들이 딱히 별게 없듯이 그냥 지금 정도 수준에서 크게 변함이 없고 한 몇 달 정도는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시장 상태도 굳이 규제를 막 때려야 하는 그런 시장까지는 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잔잔하게 가다가, 문제는 지금 서울 상급지 위주로 오지만 막 중급지, 막 중하급지, 그다음 상급지도 더 오르고 막 이런 정말 누가 봐도 대세 상승장이 딱 왔다.
네.
이럴 적에 양당의 좀 대응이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그럴 적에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집값이 대세 상승이면 양당 어느 정권이든 간에 규제는 많이 할 건데 규제의 어떤 종류들이 좀 다를 것 같고, 저는 일단은 민주당 쪽에서는 지금 공약하고 상관없이 평소에 얘기하던 어떤 논의하던 것들이나 아니면은 이재명 후보가 얘기했던 것들 뭐 이런 것들 종합해서 봤을 적에 비과세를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다.
네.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도 거의 실행할 것 가까이까지 갔다가 그래서 약간 좀 완화적으로만 수정했던 그런 측면이 있는데, 그래서 비과세를 줄인다라는 것은 뭐 예를 들면 제일 대표적으로는 장특공제를 줄인다.
네.
장특공제를 줄여서 사실은 엄청난 차익이 있는데도 지금 거의 세금을, 그러니까 뭐 12억 이상 비과세인데 거기에 장특공제 하면은 진짜 막 20억 이상의 차익이 있어도 거의 세금을 안 내잖아요. 많이 안 내잖아요. 그런 것들을 줄이면은 이 지금 고가주택의 차익이 많은 분들이 지금부터는 집값이 올라도 반은 세금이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단 말이죠.
네, 네.
그러면은 약간 예를 들어서 좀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거나 하면은 이거 굳이 지금 계속 들고 있지 말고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서 뭐 팔고 남은 돈은 뭐 증여 생각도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래서 아마 장특공제를 줄이면은 매물이 나오면서도 세금을 좀 더 거둘 수 있고, 문재인 정부 때처럼 중과세를 막 때리면은 매물이 오히려 묶이고, 그다음에 그 중과세로 인한 어떤 부작용들도 있고, 그다음에 사람들의 국민들의 인식적으로 볼 때도 저기는 정권을 집권을 했더니 역시나 규제만 때리고 반시장적으로 가는구만, 사회주의 정부야 이렇게 될 텐데 비과세를 줄인다.
네.
그것도 장특공제 요 구성을 잘 해가지고 상급지 일부 아파트들이 주로 해당되게 비과세를 줄인다라고 하는 거는 그렇게 이 소위 말하는 표심에 큰 영향이 안 갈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지금 명백히 상급지와 비상급지 서울 내에서도 그 양극화가 되게 심한 상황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그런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보유세를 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보유세 같은 경우는 어떻게 건드릴지 구체적으로는 지금 뭐 보유세를 건드려야 된다라는 얘기만 많이 나왔었고 민주당 내에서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는 얘기가 나오지 않는데 1주택 고가주택을 건드리기에는 그냥 나는 옛날부터 일 열심히 해서 여기에 살았는데 집값이 그냥 올랐을 뿐인데 나는 당장 지금 은퇴해갖고 돈도 없는데 종부세를 1,000만 원, 2천만 원 때리면 어떻게 되냐, 이것에 대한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그래도 뭐 예를 들면은 비거주하지 않는 주택에 대한 뭐 종부세, 보유세 강화, 그 다음에 지금 다주택에 묶여 있는데 그거를 뭐 지금 윤석열 정부의 원래 아니었지만 그거를 이제 돈 그 가액 기준으로 해갖고 좀 더 고가 주택에 부담이 되도록 해서 제가 생각하기엔 전반적으로 고가 주택들의 부담이 되는 쪽으로, 그런데 약간 티가 안 나게 중과세는 아니고 지금 거의 안 걷고 있는 거를 더 거둘 수 있는 정도로 그런 식으로 좀 개편을 하지 않을까.
네. 네.
지금 공약에는 없어요. 근데 지금까지 민주당의 어떤 논의되었던 얘기들을 계속 트래킹을 해왔는데 이런 쪽의 내용들이 당장 집권 초기에는 아닐지라도 계속 뭔가 돈이 필요할 때 혹은 집값이 올라서 좀 눌러야 할 적에 그런 것들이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종부세도 아무래도 윤석열 정부 때 좀 완화가 되면서 종부세가 좀 걷히는 게 많이 줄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세수 부족의 항상 그 이유 중에 하나로 막 종부세 얘기들이 막 나오고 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세금을 또 약간 어디선가는 좀 걷어야 될 텐데 그게 너무 티나지 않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비과세 하는 거를 이제 정상과세를 하는 거니까 이거는 좀 뭐 중과는 아니지 않냐 이런 논리로 이제 접근할 것 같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그 민주연구원이라는 그 정책을 연구하는 민주당 내에 거기서 발표한 그것도 최근이 뭐 올해 초 이런 데 이제 자료를 보면은 거기서 이제 보유세를 재원으로 해서 어떤 복지 정책, 주거 복지 정책에 투입을 하자 이런 게 이제 연구 자료로 이렇게 나왔고, 그 민주연구원이라는 것은 원래 계속 연구 자료를 내는 곳이니까 딱 그것만 가지고 요거 무조건 실행될 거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민주당에서의 어떤 방향 자체는 보유세를 재원으로 하자.
네. 네.
그리고 그 어떤 예시로 나오는 게 또 미국이에요. 미국이 실효세율이 우리나라보다 이제 보유세가 높으니까 이제 보유세 쪽을 뭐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하든 간에 약간 특히 이제 비거주 쪽의 보유세는 좀 높일 가능성이 있고, 말씀하신 대로 그 양도세 같은 경우 중과세를 하긴 부담이지만 비과세를 줄이는 건 어쨌든 팔았을 적에 큰 차익이 났을 적에 조금 더 떼가는 거니까
네.
네.
중과세 엄청 떼가는 게 아니고 조금 비과세를 조금 더 떼가는 거니까. 그런데 어떤 대상이 되는 그 집들이 수십억의 차익을 가진 분들이니까 거기서 뭐 2억씩 더 떼가도 본인에게는 큰 어떤 타격이지만 남들이 보기에는 그게 그렇게 큰 어떤, 예, 뭐 낼 수도 있지 뭐.
음. 뭐 벌었으니까 좀 내라 라는 거니까.
20억 벌었는데 2억 더 내는 게 어때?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런 쪽이 아마 궁극적으로는 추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건 다주택 규제나 뭐 완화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보세요?
다주택은 조금 완화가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의외일 수 있는데 민주당은 다주택자를 다 때려잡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지금 예를 들면 취득세가 제일 지금 요새 특히 지방이나 수도권 외곽 쪽에 좀 어떤 침체가 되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로 많이 취득세 중과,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 얘기가 되는데, 그 국민의힘에서 취득세 중과에 대한 그 안을 냈었어요.
네.
굉장히 최근에 탄핵 이후에 그걸 냈었는데 민주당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구체적인 안을 가지고 오면은 논의해보자, 안 되라고 하지 않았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다주택자 취득세 완화도 그 논의해보자라고 약간은 열려 있었어요. 그리고 민주당 내에서도 얘기가 나오는 게 다주택자를 때려잡았더니 이게 똘똘이 한 채로 몰렸다라는 그런 lessons learned가 그 안에도 있긴 있거든요.
음.
그래서 다주택자에 지금 묶여있는 많은 정책들을 조금 오히려 저는 완화적으로 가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뒤에도 설명 아마 나오겠지만 지방 경제 활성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어떤 화두거든요.
네.
지금 양당에 다 화두인데, 그거와 관련해서도 다주택자를 지금 이렇게까지 쪼여갖고는 지방의 미분양 문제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데 저는 도움이 되지 않을 거니까 물론 한시적이 될 수는 있겠죠.
음.
뭐 언제까지만 완화한다 이렇게 시작을 할 수는 있겠는데, 저는 다주택자 관련해서는 규제 강화보다는 완화 쪽으로 좀 민주당이 가더라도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